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풍 파워 삼십 단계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모입니다. 우리 라파세나풍 파워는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 엔진 고장 예방 백신은 기본이고, 자꾸 내가 백신기라 하니까 이상하게 뭔 말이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감기 안 걸리니까 독감 예방주사 맞고, 코로나 안 걸리려고 코로나 예방주사 백신 맞고, 무슨 개념이냐면, 어, 이게 그만큼 그 병에 대한 저항력을 키우기 위해서 맞는 게 백신입니다. 병에 대한 저항력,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근데 우리 사장님, 이런 우리 라파세나풍 시리즈는 치유의 개념을 갖고 있어요. 라파란 말이 히브리어로 치유, 치료를 나타나는 말인데, 그러니까 결론은 그 치유 개념을 갖고 있다는 얘기는 그 예방 치유 개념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고장이 날 수 있는 어떤 요인을 미리 없애준다는 얘기죠. 어, 그 얘기는, 어, 자동차가 고장나는 삼 대 요소가 있습니다. 제가 이십오 년째 하면서 항상 강조하는 건데 스스로 깨달은 건 뭐냐면, 자동차에는 예방 개념이 없다. 그냥 매뉴얼대로 때마다 그 자동차 회사의 매뉴얼대로 오일을 가-, 교환만 하는 거, 저 에어클리너 깔고 뭐 깔고 뭘 깔고 각종 필터로 가는 거, 그 매뉴얼대로 하는 거 외에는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고, 단 있다면 라이트 카고가 있고 헤비 카고가 있는데, 라이트 카고를 싣고 다니면 좀 덜 골병이 들 것이고, 헤비를 싣고 다니면 우아래로 이십오 톤씩 이십칠 톤씩 이렇게 경부선 우아래로 싣고 다니면 그만큼 빨리 고장이 난다. 타이어도 더 빨리 닳는다. 무거운 짐 싣고 차가 빨리 타이어가 닳는다요. 똑같이 그런 건데, 거기에 백신 개념, 예방 개념을 접목한 것이 라파세나풍 파워 개념입니다. 엔진이 고장나고 자동차가 고장나는 원인이 뭐냐? 진동과 소음, 또 엔진 과열, 또 카본, 슬러지, 그리고 폐유 상태에서 도크에서 매뉴얼대로 오일교환 하니까 결국은 엔진이 노후화되고 고장이 나는 겁니다. 그 원인을 잡아버리면 그만큼 고장이 안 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백신기의 개념을 이해를 한다면, 아, 이건 예방 개념이구나. 고장이 날 수 있는 어떤 요인을 없애기 위해서, 어, 나온 제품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빠릅니다. 지금은
온다.
우리 고객님한테 지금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얘기해봐요.
예, 예. 아니, 그래, 시내발이 내는 오육공이고, 프리마.
음, 오케이. 네.
상대방은 사팔공이라.
오케이.
그 장거리 뛰는 차인데 삼 점 영이 나와.
오케이.
그래가지고 나는 이 점 구, 시내발이 이 점 구다.
오케이.
그러니까 그걸 안 믿어.
오케이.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러더라고. 전국에 통틀어서 이 점 구 나오면은 내 차 줄기요 이러더라. 아, 그래가지고 어이가 없어갖고 말이 안 나오는 거라.
아하하하하. 아유, 참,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달고 이 해도 안 믿는 거라. 그래. 대화가 안 되는 거라. 그래, 내가 그래. 아이고, 많이 타 있어, 속으로만.
뭐, 그래, 그런,
놀랍기고, 장거리 뛰는 차가 사백팔십이 삼 점 영이더라고. 그러면 나는 오백육십인데, 연비가 더 안 나와야지.
어?
시내발인데.
아, <laughs> 당근.
그러니까 이 점 구 나오니까 놀래피지, 지는. 근데 안 믿어.
아니, 매다방에 딱 통합연비 딱 나왔는데도 보여줘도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보이저도 안 믿어.
그러면 그, 저, 저, 대우에 가서 따져야, 그러면, 이거 뭐, 이런 엉터리 연비 측정하는 걸 달아놨냐고 그래야지.
아, 그러고 A트립, B트립, 그 자기가 세팅하는 거 있잖아요.
오케이.
통연비 말고.
오케이.
이 대우차는 통연비를 건들 수가 없어요.
음.
그럼 A타입, B트립은 그거는 내가 건들 수가 있어. 제로로 만들 수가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점 삼이더라. 나는 삼 점 칠인데 지금.
<laughs>
아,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 택, 택도.
할 말을, 할 말을 잃었다.
어.
그러고 안 믿어.
안 맺지.
어, 도저히 안 믿어. 자기는 이야기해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은 지금 이십칠 단계 하고 있는데도, 그러니 삼십 단계 했으면 어찌겠어.
그렇지.
난리가 났지. 지금 사, 삼십 단계 한 사람들 지금 전화 갖고 난리 났다.
아, 믿는다, 안 믿어. 와.
브레이크가 밀릴 정도단다, 평소보다.
아, 그래요?
아.
어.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엑센트 카고차는 브레이크가 이제 저, 저 엔진 블록까지 썼는데 엔진 블록 쓸 필요가 없다네. 삼십 단계 하고 나니까.
아, 그래요?
풋브레이크만 갖고도 뭐 브레이크가 잘 듣는단다.
음.
어. 그것도 이제 공개해야지.
그래, 나는 이거 저, 저, 그거 하러 들어갔었거든. 금방 정비공장에.
음.
브레이크가 이게 이제 긴 짐도 싣고 이러니까 브레이크가 땅에 짚었어. 용접하는 부위가.
아.
그래가지고 그거 용접하러 들어갔다가 지금 용접하고 나왔는데.
오케이.
그래, 그런 식으로 이야기 하더라니까.
예. 이게 현실입니다.
안 믿는데.
아, 이게 옆에 있는 분이 동료들한테 아무리 얘기해도 안 믿으니까 오히려 단 사람이 답답해 죽겠다 하잖아요.
어.
맨날 정비공장 쫓아다니는 거 보면 안타깝고, 달으라면 말도 안 듣고 그런 게 어디냐. 그렇게 좀 뭐 현대에서 달리고 대우에서 달리고 볼보, 스카니아, 벤츠에서 달려 나오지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맨날 정비공장에만 들어가는 수밖에 없는 게라.
아, 그러니까 답답해 하는 겁니다. 아, 이게 현실입니다.
어, 맨날 정비공장에
저는 이런 전화를 수도 없이 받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가볍다.
아, 이십칠 단계 일단 반응 다, 언제 며칠 안 됐잖아요.
예, 예.
확실히 가볍게 부드럽고, 아, 그래, 그, 그 전화가 제일 많이 오네.
예, 예. 잘 나가.
차가 엄청 부드럽고 열도 덜 받고 온다고.
예, 예.
오케이. 수고하시오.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또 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 얼마나 안타까우면 동료들한테 얘기를 해도 안 믿으니까, 아, 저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사장님, 뭐가 문제 있어요, 이 차?
예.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아, 몇 년식이죠?
이천사 년
이천사 년식 딱 이십 년 됐네.
이십 년 넘었어요.
생일 지났어?
지났어요.
아이고, 만 이십 년 생일 지났답니다.
이십 년 이 개월.
아, 이십 년 이 개월. 총 몇 킬로 탔어요?
삼백십팔만, 삼백십만 팔천.
삼백십팔만. 어, 그러면 우리 사백만 킬로 뛰면 빵빠레 한번 올리자고 했잖아요. 그때까지 타야지요.
예.
예, 사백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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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잉도 한번 바꿨기 때문에 사백만 타고도 남습니다. 아, 우리 사장님은 이잉도 몇 년 전에 바꿨어요. 다 썩어갖고 너덜너덜한다고 해갖고, 그러면 뭐 사백만 타고도 남지요. 예. 이래서 라파세라 파워. 이분은 새 차 때부터, 새 차 나와갖고 차 몇 년 안 돼서 달았죠?
사 년.
사 년 돼갖고 달았어요. 그러면 십육 년째 우리 걸 사, 사용하고 있네.
그렇지.
그러니까 옛날 구형 버전부터.
예.
참 복받은 분이에요. 아, 어, 돈 많이 벌었지.
아니, 이거 돈 많이 벌었어요.
남, 남들은 벌써 차 이거 저 세 대, 두 대는 기본으로 바꿨을 건데. 아는 동, 그 같이 일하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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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와서 소개했던 사람은 벌써 한 다섯 대 바꿨어.
다른 것도 두대 바꿨지. 음,
그 친구는 다 한 다섯 대 바꿨지.
맞습니다.
어. 이 십육 년 동안 내가 보니까 한 다, 중고차까지 계산해 보니까 한 다섯 대도 바꿔, 바, 바꿨지 싶어. 그 맨 먼저 소개한 사, 친구는. 근데 그 친구는 아예 몇 년 쓰다가 멀다고 내가 신항 오고 나니까 쓰도 안 해. 차 팔아 불고.
어,
싫다고 자기가 가기는 싫고 오기는 어렵고 하니까 안 오는 기라. 어, 이게, 이게 현실입니다. 예. 예, 이렇게 이 차는 대우, 대우 삼백사십 마력이요? 예. 삼백사십 마력입니다. 이 커민스는 이 탑, 탑가리도 문자가리로 했네요. 문자가리. 그래갖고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칠 단계 전화번호 공개하는 조건으로 서비스로 해드립니다. 예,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광고 스티커도 이렇게 새로 바꾸고 이십칠 단계 예, 했습니다. 이십칠 단계는 이렇게 서비스로 합니다. 아, 전화번호 공개하면 하니까. 이게 유튜브로 안 보면 그만큼 손해예요. 유튜브 안 본 분들은 몰라요, 지금. 그런지 어쩐지. 아, 제가 일부러, 어, 이렇게 시트가 오래돼 가지고 햇빛에 바란 분들은 전화 주세요. 다시 스티커 보내줄 테니까. 그러면, 어, 시, 카, 어, 카트칼러 양 귀팅에 싹 해가지고 쫙 하면 잘 나옵니다. 그러면 다시 붙이면 됩니다. 예. 이 차가 디피에프가 달려 있습니다. 디피에프가 달려가지고 상당히 힘들어야 될 차입니다. 예, 고장도 많이 나야 되고 디피에프 정상적으로 다 작동이 되는 차이기 때문에, 어, 어떤 차처럼 뭐, 어, 볼트 끌어가지고 그리 에어 세개 안 한, 안 한 차입니다. 어, 지금 뭐 디피에프 달아놓고도 매일 많이 난 차들, 어, 차 안 나가니까 볼트 옆으로 떼갖고 다니는 차들 있잖아요. 어, 이런 건 차는 그런 것도 없어요. 자, 밟아 보이소. 자, 순환되게.
시작 구.
반응 와요.
아,
자, 호가시 악셀 페달 확실히 가볍지요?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이십칠 단계.
Thank you.
Thank you. <laughs> 그래요. 자, 자, 뭐, 뭐 벌써 삼백.
삼백십만 팔천팔백오십오.
본인도 뭐 잊어먹었다. 이거 두 바퀴 굴렀는지 세 바퀴째 굴렀는지 지금 세 바퀴 굴렀는지도 잊어먹었다.
이제 뭘, 뭘.
하도 오래돼서.
이제는 세 바퀴째 갔는데, 세 바퀴 넘어갔는데, 골 아파요. 아, <laughs>
<laughs> 야, 대단해요. 우리 저 삼십 년 다 된 차가 결국은 라이너 고무가 나, 나가고 사람도 그냥 운전 접고 스무, 어, 칠십아홉인데 팔십한 살까지 하기로 했는데 차가 맛이 가쁘니까 어쩌겠어.
아, 자, 아깝네, 그러면.
이제 삼십 년 됐는데 구십일에 앞사발이 우리 다치버링하고 십칠 년을 탔어. 우리 거 달고. 야, 참.
아, 참.
걔 보링하는 사람이 보링 안 하냐고 맨날 걸더래.
음,
너무 다른 데서 한지 알고. 어? 근데 아무 이상이 없이 하고 라이너 고무가 나가니까 할 수 없이 물이 새뿌려갖고 나도 이제 그만둬야겠다고. 그러면서 접어붙어. 오래 그랬어, 그것도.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사장님은 아직 나이가 십 년은 더 해야 되니까 이것 갖고 십 년 더 합시다.
아, 아,
매일만 학교 가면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맞아, 맞아.
사람도 건강하면 되고.
맞습니다.
예, 예. 한번 싹 밟아보시죠. 엄청 부드럽죠?
아, 부드럽죠?
부드럽죠? 음, 바로 그 소리도 확 죽고 열도 덜 받고 하면 자수명이 오래 가요.
네.
올여름, 올여름이 뭐 육십 년 만에 제일 덥다는데 차 골병들 차 너무 많습니다, 지금.
맞습니다.
열 때문에. 큰일 났어.
감사합니다.
예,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또 통화 줘요.
자,
전화 줘요. 느낌이 어떤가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예, 만 이십 년 지나고 생일 지난 차, 아, 이십칠 단계 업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